안녕하세요. Sound Go Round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Serum의 modulation 섹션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Modulation이란 변화를 준다는 의미로 Serum의 envelope와 LFO 모양대로 여러 knob들이 움직이며 소리가 변하게 되는 것입니다. 지난번 영상에서 볼륨을 조절하는 앰프 envelope는 envelope 1이라고 하였습니다. Serum에서는 envelope 1을 포함하여 envelope 1, 2, 3, 4와 LFO 1, 2, 3, 4를 거의 모든 knob에 걸 수가 있습니다. 우선 envelope 1을 필터의 cutoff knob에 걸어보겠습니다. Modulation을 거는 방법은 이렇게 핸들 부분을 끌어다가 원하는 knob 위에서 떼어주면 됩니다. 그러면 파란색으로 범위가 지정이 됩니다. 범위를 좁히려면 옵션 키를 누른 상태로 상하로 드래그를 해주면 됩니다. 지금은 knob의 표시점을 중간으로 범위가 좌우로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한쪽 방향으로만 가게 하려면 옵션 Shift를 누른 상태로 클릭을 한번 해주면 됩니다. Modulation을 비활성화하려면 옵션 Command 키를 누른 채로 클릭을 해줍니다. 혹은 마우스 우클릭으로 바이패스를 눌러서 비활성화를 해주거나 리무브를 눌러서 아예 없앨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cutoff에 걸린 modulation이 없어지고 반대로 envelope 1을 cutoff에도 걸고 다른 knob에도 걸었는데 전부 없애고 싶다면 envelope 1의 핸들을 우클릭해서 리무브 올 누르면 envelope 1에 연결시켰던 것들이 없어집니다. 이제 LFO에 대해서 얘기해보겠습니다. Envelope와 LFO 둘 다 modulator들인데 둘의 차이는 뭘까요? Envelope는 키를 한번 누르면 단발성으로 끝나는 반면 LFO는 키에서 손을 떼지 않는 이상 계속 반복이 됩니다. LFO는 Low Frequency Oscillator로 저주파 발진기입니다. 소리는 진동으로 인해 생성이 되는데 아주 낮은 소리는 사람의 귀에 들리지 않습니다. 그러나 진동을 함으로써 무언가가 계속 떨리게 됩니다. 저주파 발진기인 LFO가 이렇게 반복되게 떨리게 하는 효과를 줍니다. LFO 각각의 기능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우선 여기 왼쪽의 세 개는 시작 지점과 관련이 있습니다. Envelope 표시는 무한으로 반복하는 LFO가 아닌 단발성인 envelope로 사용하려면 여길 체크하면 됩니다. 그럼 총 8개의 envelope를 사용할 수 있는 것이죠. Trigger mode는 키를 누를 때마다 LFO에 처음부터 시작하게 되고 Off를 누르면 중간에서 시작하게 됩니다. 옆에 네 가지는 박자와 관련이 되어 있습니다. BPM이 체크되어 있으면 설정된 템포를 기반으로 4분음표, 8분음표와 같이 박자에 맞춰 동작을 합니다. 앵커는 BPM 모드가 켜있는 경우 LFO가 재생이 되고 있는 와중 LFO의 빠르기를 바꿀 때 박자에 어긋나지 않게 하는 것입니다. Triplet은 세 뒷단음표 단위로 박자가 맞춰지고 dot은 점음표 단위로 박자가 맞춰집니다. 템포와 상관없이 속도를 지정하려면 BPM을 체크 해제해주면 여기 속도를 나타내는 rate의 단위가 헤르츠로 바뀌게 됩니다.
Rise는 LFO의 속도가 점차 증가하는 것입니다. Smooth 시간을 늘리면 소리가 부드러워집니다. LFO의 모양은 더블 클릭을 해서 직접 그릴 수가 있고 마찬가지로 더블 클릭을 해서 없애줍니다. 혹은 폴더 모양 아이콘을 눌러서 preset 사용이 가능합니다. Modulation을 전체적으로 보려면 Metrics 탭으로 들어가면 됩니다. 그러면 어떤 envelope나 LFO가 어디에 걸렸는지 그리고 범위와 방향까지 알고 바꿀 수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좌측 하단에 있는 Velocity와 노트 탭을 보겠습니다. Velocity는 건반을 얼마나 강하게 누르는지에 따라서 knob가 움직이게 됩니다. Velocity를 필터의 cutoff에 걸어주면 건반을 누르는 세기에 따라서 cutoff가 다르게 움직입니다. 노트는 건반 음의 높낮이에 따라서 knob가 움직입니다. 마찬가지로 note end를 cutoff에 걸면 누르는 음에 따라서 cutoff 지점이 다르게 작동을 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Serum의 modulation 섹션에 대해서 얘기해 보았습니다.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